창세기 50장 22절부터 26절 구약 81쪽 같이 읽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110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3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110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아멘. 비전을 주는 부모, 비전을 주는 부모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오늘 수요 오전 예배로 나온 우리 어머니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바라보면서 서로 축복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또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바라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물으신다면, 딱 하나만 물으신다면 무엇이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물어보나 딱 한 가지 있지요. 뭘 원하세요? 여러분이 잘 되는 걸 원하십니까? 아니면 남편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까? 뭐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자녀들, 자녀들. 그치요? 자녀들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부모가 간절히 바라는 바람일 줄 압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다른 그 무엇보다도 오히려 내가 조금 덜 되더라도 자녀들이 더 잘 되었으면 좋겠고, 남편보다 자녀들이 더 잘 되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잘 되는 것을 형통. 그렇지요. 만사 형통. 모든 일에 형통한 삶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형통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라면 바로 우리 요셉이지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고 함께 하신 그의 삶은 항상 형통이라고 하는 꼬리표를 달고 살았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요셉과 같이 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사람, 그래서 요셉처럼 높게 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는 그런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바람들이 있을 줄 압니다. 이 바람이 우리 자녀들에게 실제로 나타나고 그러한 형통들이 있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창세기의 마지막이 죽음으로 끝납니다. 두 사람의 죽음이 있어요. 야곱의 죽음, 그리고 그의 아들 요셉의 죽음으로 창세기가 끝납니다. 오늘 이 삶을 보면 두 사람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신의 삶들로 믿음으로 살아냅니다. 야곱은 어떤 사람이지요? 가나안 땅에서 이제 아버지 이삭 그리고 자신의 형, 쌍둥이 형 에서와 함께 가나안 땅에 살았습니다. 그들의 삶은 고단했어요. 이제 복받고 싶었고 아버지로부터 축복까지, 형이 받아야 될 그 축복까지 야곱은 가로챘습니다. 형과의 불화 때문에, 가정 불화로 인해서 그가 도망갔던 곳은 하란입니다. 그 하란에 가서 어떤 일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그 가정 불화를 통해서 하란으로 보내셨는데 그 보낸 뜻을 알 수는 없었습니다. 근데 그가 가서 20년 동안의 세월을 보내면서 그가 얻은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란에서 결혼을 했지요. 4명의 아내를 얻었습니다. 4명의 아내를 통해서 얻은 아들이 11명의 아들, 그리고 마지막 아들 12번째 아들을 배에 잉태해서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낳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가정 불화라고 하는 그 나쁜 시기, 그것을 통해서 하란으로 가게 하셨고 그곳에서 12아들을 얻어서 가나안 땅으로 다시 오게 하셨습니다. 야곱의 삶은 12아들, 12지파를 상징하는 12아들을 하란 땅에서 얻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그의 11번째 아들 요셉을 이제는 하나님께서 어디로 보내세요? 애굽으로 보내십니다. 애굽에 보내신 이유가 뭐예요?
사실은 형들이 시기하고 형들의 그 시기가 동생 그 요셉을 죽이는 데까지 나아가잖아요. 죽이지는 못하고 종으로 팔았습니다. 또 요셉은 그런 나쁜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가지고 애굽 땅에서 성실하게 삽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동행해 주시고 함께합니다. 그리고 그를 높이셔서 바로왕 앞에서 꿈을 해몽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셔서 애굽으로 하여금 그 흉년을 다 이겨내게 합니다. 더욱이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던 그 형제들을 다시 애굽 땅으로 다 이주하게 해서, 이사하게 해서 가족들이 다 구원받는 역사를 경험합니다. 보십시오. 아버지 야곱을 통해서는 하란 땅에서 12지파의 그 12아들을 얻게 하시더니 이제는 요셉을 애굽 땅으로 보내셔서 이 가문을, 가족을 다 이제 흉년으로부터 다 구원하시고 애굽 땅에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십니다. 그래서 요셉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창세기 50장 20절 말씀에 형들은 나를 팔았지만, 나를 악하게 여겼지만 하나님은 그 악을 선으로 바꾸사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합니다. 보십시오. 야곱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셨고 또한 그의 아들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셨습니다. 그 일하시는 것을 야곱도 자신의 삶을 통해서 알았고 요셉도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고 계시구나, 이것을 알았습니다. 근데 그 과정을 보면 그 시작이 가정불화예요. 시기와 질투였어요. 그것이 무슨 뜻인지 그 당시에는 깨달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삶들을 통해서, 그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선하게 만들어가고 있음을 보고 깨달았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보면 높고 낮은 것이 있습니다. 높아지는 때가 있으면 깊은 골짜기와 같은 그 때를 지나게 하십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은 그 뜻이 무엇인지 깨달기가 어려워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과정들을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일들을 보면 결국 악한 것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이것을 깨달은 야곱이 50장에 49장에 12지파에게 아들들에게 축복합니다. 그들에게 축복하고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요셉의 마지막 임종의 메시지입니다. 12지파가 아니라 이제 남아있는 형제들 그리고 자손들을 향하여서 당부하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자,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요. 아버지 야곱이 죽었을 때 야곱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아버지 그리고 나의 조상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 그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매장해달라고 합니다. 보십시오. 야곱은 죽었습니다. 그러자 애굽 땅에서 매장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 이삭이 또 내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매장되어 있는 가나안 땅에 매장해달라고 합니다. 약속의 땅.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요셉은 어디에 매장이 돼요? 가나안 땅에 매장해달라고 할 만한데 애굽 땅에 매장을 합니다. 그 매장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야곱, 아버지의 야곱은 이제 마지막 자기의 죽음을 통해서 가나안 땅으로 갑니다. 그러자 이제 12 아들과 자손들이 가나안 땅에 올라갑니다. 야곱을 매장하고 다시 애굽 땅으로 왔습니다. 다시 보십시오. 야곱은 계획이 있어요. 지금 12 아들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태어난 자손들이 정말 우리가 살아야 될 가나안 땅이 어디 있는가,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그리고 자신의 매장지를 가나안 땅으로 설정하면서 그 가나안 땅을 밟게 합니다. 그리고 다시 애굽 땅에 삽니다. 그들이 사는 기간이 얼마나 되었어요? 무려 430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하게 하시지요. 이 과정을 바라보면서 12 아들이 애굽 땅을, 가나안 땅을 밟게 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요셉은 자신의 그 유고를 애굽에 매장케 합니다. 근데 그 매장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24절에 보면 우리 화면을 보고 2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이 말씀은 무슨 뜻입니까? 지금 우리가 비록 이 땅 애굽에 살고 있지만 우리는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라고 선언하는 거예요. 출애굽의 비전을 선언한 겁니다. 모세가 출애굽의 비전을 선언한 것이 아니라 이미 요셉이 이 비전을 선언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12지파에게, 자손들에게 출애굽의 비전을 잊지 않도록 당부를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비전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비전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돌아보십시오. 어렸을 때 일입니다. 자녀들이 어렸을 때 너는 커서 뭐가 될 것이니, 뭐가 되고 싶으니, 장래 희망이 뭐니, 이런 것 여러분 물어보셨죠. 자녀들에게도 물어보셨죠. 저희도 자녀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태권도 관장님이 되겠습니다. 또 선생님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그때그때마다 꿈이 바뀌었습니다. 장래 희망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던 가운데 제가 아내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이러한 비전이 있고 장래 희망이 있는데 당신은 어떤 꿈이 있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요, 아내의 눈동자가 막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분명하게 자신의 꿈과 비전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말하지 못했던 것으로 기억됩니다. 자녀들을 향해서는 꿈을 가지라고 하는데 정작 나의 꿈, 나의 비전이 무엇인지 선명하지 않습니다. 자녀들이 집안에 있을 때, 또한 양육을 해야 될 때 그것에 마음을 쏟고 아이들을 양육합니다. 또 남편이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이 남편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시죠. 근데 정작 자신의 꿈과 비전을 놓고 기도하는 어머니들이 적다는 것 알고 계시지요? 여러분의 꿈과 비전이 있습니까? 그래서 자녀들이 떠나가고요, 남편이 일로 바빠서 떠났을 때 가정에 아이들이 없잖아요. 그러면 빈둥지 증후군을 앓습니다. 그동안 자녀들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또한 양육하고 함께 돌보며 섬기는 삶을 살았는데 이제 내가 살펴야 될 가족들이 없을 때요, 허전함을 느낍니다. 그래서 다른 것으로 그것을 채우려고 하는 증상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이 빈둥지 증후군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어머니들에게 당부합니다. 여러분의 비전을 품으십시오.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실 때까지 끝까지 품고 있어야 될 비전이 있다면 오늘 이 요셉처럼 우리는 선언할 수 있습니다. 임종할 때 자녀들에게 선명하게 비전을 줄 수 있는 부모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 비전은 요셉에게 있어서는 출애굽의 비전이었어요. 430년 후에 이루어질 것. 정확하게 말하면 310년 후에 이루어질 비전이었죠. 110년 동안 살았고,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비전을 잊지 말아라 라고 당부를 했습니다. 우리의 비전은, 우리 성도들의, 어머니들의 비전은 무엇이죠? 출애굽의 비전. 이제 우리의 비전은 예수의 비전이 되길 소망합니다. 요셉의 가정에서 또 믿음으로 양육되었던 자녀들, 형제들, 그것처럼 여러분의 믿음을 통해서 자녀들이 믿음 가운데 예수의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예수를 만난 확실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자녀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것에 대해서 그냥 막연한 비전으로 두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자녀들이 그 비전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실제적인 비전을 보여줄 수 있는 무엇인가를 남기는 여러분들 되기 바랍니다. 그 모습을 우리 요셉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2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자, 아버지 야곱은 가나안 땅에 매장되었습니다. 이제 요셉은 자신의 유고를 애굽 땅에 매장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유고를 언제요? 출애굽할 때 이 유고를 맨 먼저 가지고 가서 가나안 땅에 매장해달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냥 막연한 출애굽의 비전을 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유고를 애굽 땅에 두고 이제 오고 오는 12지파 그리고 자손들이 그 요셉의 유고를 보면서 출애굽의 비전을 잊지 않도록 실제적인 자신의 그 유언을 남겨둡니다. 보십시오. 그냥 막연한 말이 아니라 자신의 유고를 이 땅에 둠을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삶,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실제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이 믿음 가운데 살아가길 원하고 예수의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녀들이 되길 원한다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실제적으로 남겨둬야 될 유언, 유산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하십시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그것을 보면서 이제 우리가 예수의 비전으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잊지 않게 하고 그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이 되도록 분명하게 보여줄 수 있는 우리 부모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양육하십시오. 예수의 비전으로 양육하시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정말 우리 자녀들이 잊지 않고 이제 이정표를 삼고 갈 수 있는 그 비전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제시해주고 보여줄 수 있는 우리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비전을 주는 부모, 이번 한 주간 또 마음에 새기시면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내가 선명하게 제시해야 될, 또한 남겨줄 수 있는 믿음의 유산이 무엇인지를 살피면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우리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먼저 하나님 앞에